행복수업은 다양한 세대가 어우러져 함께 명상하고
서로 마음을 나누고 세상이 좀 더 행복하고
배운 것들을 사람들과 나누면서
건강하고 조화로운 곳이 되도록
수행하는 명상 공동체입니다.
행복수업센터는 서울 관악구 봉천동 2호선 봉천역에서 5분 거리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매월 둘째 주 2박 3일 숙박 명상 프로그램, 목요일 저녁 명상 모임, 국선도 등 다양한 프로그램이 열리고 있습니다.
행복수업 협동조합은 초대 이사장님이신 해봉 오상목 선생님의 뜻을 바탕으로 설립되었습니다. 해봉 선생님께서는 우리나라가 역사적, 사회적으로 아픔이 많았는데 그것을 제대로 돌볼 기회가 없었다고 하셨어요. 우리 마음과 몸에 대물림되는 상처들이 그대로 무의식에 영향을 주고 있다는 거죠. 그런데 우리가 이 세상을 서로가 조화롭게 공존하는 평화로운 곳으로 만들어 가려면 자기 안에 있는 이런 상처와 아픔들을 깨어서 알아차리고 치유해 가야 한다는 겁니다. 행복수업 협동조합은 그러한 뜻을 함께 실천하고 수행하기 위해 만들어졌습니다.
명상은 자기의 마음을 있는 그대로 아는 마음, 즉 알아차림을 키워서 어떤 상황에서도 깨어있을 수 있도록 훈련하는 과정입니다. 보통 우리는 자신만의 감정과 욕구, 견해, 가치관 때문에 상황을 있는 그대로 보지 못하고 원치 않는 행동을 반복합니다. 여러 가지 부정적인 모습을 보일 때 이것을 바꾸려고 노력하지만 잘 되지 않는 것은 이러한 자신의 마음을 있는 그대로 알아차리는 마음이 부족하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명상을 통해 자신의 상태를 알아차리면 이런 괴로운 감정을 멈출 수 있고 자신을 해치는 습관이나 집착, 중독에서도 벗어날 수 있고 진정한 치유도 경험할 수 있습니다.
20대부터 70대까지 다양한 세대가 어우러진 가족 같은 곳입니다. 명상 모임이나 수련을 하게 되면 이루어지는 준비 과정과 활동들, 식사라던가 청소, 명상 안내 등을 나눠서 함께하고 그 속에서 자신의 마음을 깨어서 알아차리면서 수행해 갑니다. 단순히 명상의 기술을 익히는 것이 아니라 각자가 삶에서 부딪히고 만나는 문제에 대해서 내 마음이 무엇을 경험하고 느끼고 있는지 들여다보고 통찰함으로써 삶과 수행을 계속 연결하는 것이 큰 특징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 과정에서 일을 대하는 자신의 마음이나 사람들과의 관계 방식, 그로 인한 어려움 등을 알아차리면서 통찰과 치유가 일어나도록 하고 있습니다.
다양한 명상 전통과 심리학, 인문학적 원리를 통합한 명상을 단계적이고 통합적으로 안내하고 있습니다. 보통 명상 수행터에 가면 조용히 묵언하며 자신의 명상에 집중하는데요. 저희는 각자 명상하고 나서 명상한 것에 대해서 안내자가 각자의 명상 상태에 맞춰서 서로 나누고 소통한다는 것이 특징입니다. 그 과정에서 상대방의 마음이나 자신의 마음을 공감하고 사람들의 다양한 이야기를 접하면서 아, 명상은 이런 거구나 하는 실질적인 명상의 감각을 익히게 됩니다.
일반적으로 생각하는 앉아서 하는 명상 이외에 다양한 형식과 주제의 명상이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우리가 경험하는 것이 사람마다 조금씩 다르기 때문에 각자의 특성도 다르고 선호하는 것도 차이가 있는데요. 행복수업은 개개인이 자신의 특성에 맞게 효과적으로 명상할 수 있도록 다양한 명상 프로그램을 안내하고 있습니다. 미술을 활용한 명상이나 움직임이나 운동을 활용한 명상, 소리를 이용한 만트라 명상이나 singing bowl 명상, 글쓰기 명상, 식사 명상 같은 프로그램과 죽음을 주제로 하는 명상, 사랑과 연민을 주제로 하는 명상 등 다양한 명상이 진행되고 있습니다.
우선 매월 둘째 주말에 행복수업센터에서 2박 3일간 진행되는 집중수련에 참여하실 수 있고요. 1년에 두 번 여름과 겨울에 도심을 벗어나서 사찰에서 진행되는 집중수련 프로그램이 있습니다. 보통 5박 6일 정도 명상 기본 과정과 심화 과정에 참여하실 수 있고요. 온라인에서는 분기별로 명상 입문 과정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명상을 가볍게 한번 경험하고 싶다면 매주 목요일 진행되는 목요 명상에 참여하셔도 좋습니다. 그 밖에 지역별 모임이나 다양한 온라인 명상 모임에도 참여하실 수 있는데요. 20시간 이상 명상 프로그램에 참여하신 후에는 조합원으로 가입하셔서 행복수업의 활동에 보다 적극적으로 참여할 수도 있습니다. 행복수업에서 하는 명상이나 다양한 활동을 후원하고 싶다면 언제든 후원회원으로 가입하실 수 있습니다.
우리 사회에 다양한 갈등이 있잖아요. 세대 간 갈등, 남녀 간 갈등, 계층 간 갈등. 그런 갈등을 근본적으로 해결하려면 우리 각자 안에 있는 상처와 아픔을 만나고 그것을 함께 나누면서 서로 연결되어 있음을 배우는 과정이 필요합니다. 행복 수업은 그것을 위해서 공동체 속에서 함께 명상하고 나누고 있고, 그러한 명상의 이익을 사회 취약계층과 지역사회 다양한 사람들과 나누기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행복수업은 모두가 함께 행복한 세상을 꿈꾸는 명상수행 공동체입니다.
정말 행복해지고 싶은 분들, 마음을 다루는 방법을 잘 알고 싶은 분들은 행복 수업에서 함께 명상할 수 있길 바랍니다.
행복수업이 더 궁금하신 분들은 서울 관악구 봉천동에 있는 행복수업 명상센터에 찾아오시기 바랍니다. 네이버 카페에서 행복수업 협동조합을 검색해 보셔도 좋습니다.
행복수업의 다양한 활동에도 많은 관심 가져주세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놀러오세요.
행복하세요.
컷!
함께 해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사랑합니다. <laughs>